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경성대학교 캠퍼스 투어를 담당하게 된 박명훈.
안녕하세요. 김빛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혹시 밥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밥골은 상경대 올라가는 길과 이제 삼 예술관 사이에 있는 골목인데요. 이 골목은 학생들이 한 시간 정도 안에 빨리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네, 여러 가지 식당들과 카페들로 이루어진 골목길입니다. 아참! 나라씨. 나라씨는 혹시 밥골 하면 어디가 가장 먼저 생각나세요?
아, 저는 아무래도 밥골하면 아로테스가 가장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아, 아로테스요? 저는 밥골에서 맨날 제육볶음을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그렇다면 오늘 한번 아로테스에 방문해서 커피도 한잔 마셔보고 사장님과 인터뷰도 나눠볼까요?
네, 그럼 다 같이 가시죠! <laughs> 네, 그렇게 저희가 이번엔 아로테스 사장님과 직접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는데요. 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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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네, 첫 번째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네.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도 궁금했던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로테스라는 이름이 흔한 이름은 아니잖아요.
음,
영어 같기도 한데 혹시 뜻이나 유래 같은 게 있다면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로테스, 마, 이쁘죠?
네.
예, 카페명은 이쁜데, 아로마 taste의 합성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향기와 맛을 지닌 카페, 이렇게
음,
음, 그런 뜻이 있었군요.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음, 아로테스가 굉장히 저 일 학년 때부터 제가 애용하던 카페라서 오래됐다는 걸 예상 정도는 하고 있었는데 혹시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음. 어, 저 아로테스는 이천십사 년도 그 삼호관 콘서트홀에서 제가 몇 년도라고 했죠? 잘못했습니다. 이천사 년, 음, 이천사 년, 네네.
<laughs> 이천사 년.
예, 콘서트 삼호관에서 시작해서 십일 년간 거기서 영업을 하고 여기 온 지는 칠 년 차 되겠습니다. 이
음,
음.
새로 이사 온 지는 십팔 년 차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다음으로 또 여쭤보고 싶은 질문 중에 하나가 십칠 학번이나 십팔 학번쯤 이제 고학번인 사람들은 이제 여기 많이 한 번쯤 와봤기 때문에 뭐가 맛있는지 이제 입소문으로 잘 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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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신입생들은 아로테스나 밥골의 존재에 대해서도 모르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혹시 신입생들이 만약에 저희 영상을 보고 이 가게를 찾아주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메뉴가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어요?
음, 음. 어, 다들 아시겠지만 아로테스 하면 아이스티거든요.
음.
음.
졸업하기 전까지 한 번쯤은 드시고 어, 가시길 바라고, 아마 커피류는 타 카페에도 많이 있으니까 어, 저희는 수제차, 어,
네.
음.
수제 오미자차, 그 다음에 매실차, 생강차, 그 다음에 뭐 블루베리 레몬이라든지 레몬차, 수제차를 한 번쯤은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생과일 주스도 저는 다른 카페에 비해서 과일 양이라든지 시럽 양이라든지 이런 걸 다 조절 가능하고요. 정말 정성껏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한 번쯤 꼭 드셔보세요.
네.
네.
음, 음료 종류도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지만 뒤에 보이는 베이커리나 샌드위치 종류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혹시 그런 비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도 처음에 뭐 빵을 전문적으로 뭐 공부를 했다든지 이건 아니었는데, 수년 전부터는 제빵 학원도 다니면서 수년간 만들어보고 뭐 손님들한테도 많이 제공도 해보고 하면서 진짜 엄마의 마음으로
<laughs>
음,
정성껏. 음.
음.
그리고 저희는 맛도 맛이지만 이제 학생들이 가볍게 오셨을 때 하나씩 어, 이렇게 집을 수 있는 가격대라든지 맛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만족을 하시는 것 같고요.
음,
요즘 최근에 이제 샐러드가 잘 나가는데, 저희는 이제 샐러드는 신선함이 저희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야채나 모든 거를 다 준비해 놓진 않습니다.
네. 음,
번거롭더라도 그때그때 다 이렇게 뭐 다 준비해가지고 해드리다 보니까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어, 신선함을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제공을 하고, 물론 맛도
음, 음,
<laughs> 네.
중요하게 생각하죠.
네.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많은 재학생 학생들에게 혹시 한마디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작년 초 이월 때만 해도 우리가 그냥 잠시 지나갈 거라고 생각했지, 이렇게 코로나가 장기화될 거라고는 생각 안 했을 거예요.
음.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거의 십육 년 동안 쉼없이 일을 했는데 지금 일 년 차, 이 년 차 저도 휴식기거든요.
음,
근데 다 힘들고 우리는 학생, 이 골목 식당들이나 이런 가게들이 학생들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학생들도 오고 싶겠지만 건강하게 있다가 마스크 벗고
음, 음,
<laughs>
이것도 쓰지 말고 밝은 얼굴에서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경성대학교 밥골을 한번 돌아왔는데요. 지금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경성대 밥골목을 지켜주시는 많은 따뜻한 사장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하루빨리 지금 이 코로나가 지나가고 저희 모두가 대면 수업을 하게 된다면 밥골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